아나운서라는 직업은 단정한 말투와 전문성을 바탕으로 대중과 소통하는 역할을 합니다. 대개 화면 속에서 지적인 이미지와 세련된 외모로 시청자들에게 신뢰를 주지만 때로는 그 이면에 숨겨진 태도나 인성이 논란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의 영향력이 커진 요즘 아나운서 개인의 행동 하나하나가 대중의 관심을 받으며 문제로 확산되기도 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아나운서로서 화려한 주목을 받았지만 인성 논란으로 인해 오히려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은 사례들을 살펴보며 그 이면에 담긴 메시지를 함께 고민해보고자 합니다. 5위 조수아의 아나운서. 조수아의 아나운서는 JTBC에 입사하면서 단숨에 주목받은 아나운서 중 한 명입니다. 단정한 이미지와 차분한 말투, 그리고 배우 손예진을 닮았다는 외모로 인해 대중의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그녀는 입사 초기부터 뉴스 진행은 물론 예능 프로그램에까지 출연하며 방송 활동의 폭을 넓혔고 예쁜 아나운서라는 수식어를 얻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긍정적인 주목과는 달리 그녀의 방송 태도와 인성에 대한 논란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크게 불거졌습니다. 특히 아나운서로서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집중력과 책임감이 부족하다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는 한 예능 프로그램 제작 발표회에서 발생했습니다. 해당 자리에서 조수아의 아나운서는 출연진 소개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준비가 부족한 듯한 모습으로 여러 차례 실수를 반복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휴대전화를 자주 확인하거나 다른 행동에 몰두하는 등 집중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고, 이는 많은 기자들과 출연진에게 혼란을 안겼습니다. 더욱 큰 논란은 그녀의 발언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 히든싱어 5의 패널로 참여한 조수아의 아나운서는 특정 참가자의 노래 실력에 대해 너무 못 부른다고 평가하며 단순한 의견을 넘어선 무례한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문제는 그 참가자가 결국 최종 우승을 하면서 조수아의 아나운서의 발언이 단지 예의 없는 말이었을 뿐만 아니라 실력 판단에도 신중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대중의 지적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논란들이 쌓이던 중 그녀는 입사 약 3년 만에 대기업 후계자인 박서원 씨와의 결혼 소식을 알리며 돌연 퇴사했습니다. 결혼 소식이 알려진 후에는 일각에서 아나운서 활동이 결혼을 위한 수단 아니었냐는 곱지 않은 시선도 존재했습니다. 방송 활동 중 나타났던 성에 없는 태도와 겹쳐져 진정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가 커진 것입니다. 현재 조수아의 아나운서는 방송계를 떠나 육아에 전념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남긴 여러 가지 논란은 여전히 온라인 커뮤니티와 뉴스 기사 등을 통해 회자되고 있으며 단지 외모나 배경이 아닌 방송인으로서의 태도와 자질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상기시키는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4위 배현진 아나운서. 배현진 아나운서는 2008년 MBC에 입사한 이후 빠른 시간 안에 뉴스 메인 앵커 자리를 꿰차며 대중의 인지도를 높인 인물입니다. 또렷한 발음과 냉철한 이미지로 시청자들에게 신뢰감을 주었고 MBC 뉴스의 얼굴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러나 방송 밖에서는 그녀의 인성과 관련된 여러 가지 논란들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으며 이는 그녀의 전문성과는 별개로 부정적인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일조했습니다. 그녀와 관련된 대표적인 논란 중 하나는 방송인 사유리와의 일화입니다. 당시 예능 프로그램에 함께 출연했던 사유리는 배현진 아나운서가 자신에게 나이를 확인하지도 않고 처음부터 반말을 했다고 공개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이 일화는 방송 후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으며 사회 초년생 혹은 후배로서 갖춰야 할 예의에 대해 다시금 논의가 일었습니다. 사유리는 내가 4살 때 너는 세상에 없었다는 직설적인 표현으로 당시의 당황스러움과 불쾌함을 드러냈고 이로 인해 배현진 아나운서의 대인 관계 방식에 대한 비판이 잇따랐습니다. 또 하나의 논란은 이른바 양치 사건으로 불리는 에피소드입니다. 한 MBC 기자와의 사소한 마찰에서 비롯된 이 사건은 단순한 의견 충돌이 결국 인사 발령으로 이어졌다는 주장이 제기되며 내부 권력 남용에 대한 의혹으로까지 확대되었습니다. 사건의 핵심은 화장실에서 물을 틀어놓고 양치를 하던 배현진 아나운서에게 기자가 물 절약을 요청했고 이에 대해 그녀가 무례하게 반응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음 날 해당 기자는 인사이동 발령을 받았고 이에 대해 많은 동료들이 의문을 표하며 보복성 조치 아니냐는 논란이 커졌습니다. 해당 사건에 대해 배현진 아나운서는 나중에 언론 인터뷰를 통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당시엔 유치해 보일까봐 따로 해명하지 않았고 실제로 누구에게 불이익을 줄 수 있는 위치에 있지도 않았다고 해명했지만 이미 형성된 대중의 인식을 바꾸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특히 언론사 내에서의 권력 관계와 분위기를 고려할 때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조직 내에서의 태도와 리더십에 대해 많은 질문을 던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국 배현진 아나운서는 MBC를 떠나 정계에 입문하게 됩니다. 정치인으로 변신한 이후에도 과거 아나운서 시절의 논란이 종종 거론되며 공인의 언행이 얼마나 오랫동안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정치와 언론이라는 서로 다른 두 영역에서 활동하며 그녀는 여전히 주목을 받고 있지만 그만큼 더욱 엄격한 도덕성과 태도를 요구받는 위치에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3위 김수민 아나운서. 김수민 아나운서는 SBS 공채 아나운서 24기 중에서도 가장 어린 나이에 발탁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단순히 젊다는 이유뿐 아니라 또렷한 이목구비와 세련된 분위기로 방송계에서도 기대를 모았고 비전공자 출신이라는 점에서도 신선한 인물로 여겨졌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녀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했으며 SBS 뉴스팀의 차세대 인재로 손꼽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방송에 정식 데뷔하기도 전에 개인적인 일이 공개되며 논란이 발생했고 이는 그녀의 대중적 이미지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사건의 발단은 김수민 아나운서가 자신의 SNS 계정에 지인과 나눈 메시지를 캡처해 올리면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메시지에는 그녀의 합격을 축하하는 따뜻한 말들이 담겨 있었지만 문제는 이후 벌어진 반응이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메시지를 보낸 해당 지인이 또 다른 SNS에 김수민 아나운서를 겨냥한 비판적인 글을 작성한 것입니다. 글의 내용은 그녀가 이미 유명인이 된 것처럼 행동한다는 불만과 과거부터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이 잦았다는 식의 폭로였습니다. 이는 온라인상에서 빠르게 퍼졌고 김수민 아나운서의 인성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사건이 더욱 주목받았던 이유는 김수민 아나운서가 이에 대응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비난글을 쓴 지인에게 게시물 삭제를 요청했지만 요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온라인상에서 설전이 벌어졌고 이 과정에서 감정적인 대화와 태도 역시 공개적으로 노출되었습니다. 대중은 단순한 사적인 갈등으로 볼 수도 있었지만 공영방송의 아나운서로서 사생활을 지나치게 공개하고 논란을 키웠다는 점에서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일부에서는 해당 지인의 이중적인 태도를 문제 삼으며 김수민 아나운서를 옹호하기도 했지만 또 다른 시각에서는 아나운서라는 직업 특성상 더 신중한 처신이 필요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아직 공식적인 방송 경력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 불필요한 논란을 스스로 키운 것 아니냐는 비판도 적지 않았습니다. 논란 이후 김수민 아나운서 측은 별도의 공식 해명 없이 조용히 활동을 이어갔으며 이후 방송 출연과 진행 업무를 소화하며 점차 대중의 관심 밖으로 벗어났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신인 방송인이 SNS와 같은 공개 플랫폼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켰고 한 개인의 사적인 대응 방식이 얼마나 공적인 이미지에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2위 장혜원 전 SBS 아나운서. 장혜원 아나운서는 2012년 SBS에 입사한 이후 여러 프로그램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친숙하게 다가간 인물입니다.
그녀는 대학 시절부터 뛰어난 미모와 입담으로 주목받았고 실제로 방송계에 입문한 이후에는 뉴스, 예능, 라디오, 스포츠 중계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전천후 아나운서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MZ세대 시청자들과의 소통에 능한 아나운서로 평가받으며 센스 있는 진행과 솔직하고 발랄한 이미지로 많은 팬층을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한 라디오 방송에서 발생한 논란은 그녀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히게 됩니다. 장예원 아나운서는 SBS 파워 FM 장예원의 시네타운을 진행하던 시절 한 청취자가 감정적인 사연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그 사연은 부모님의 이혼, 가족의 해체, 삶의 무게 등 개인적으로도 매우 무거운 이야기를 담고 있었지만 장혜원 아나운서는 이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기보다는 가볍게 웃거나 사연의 맥락과 동떨어진 농담을 던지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라디오라는 특성상 청취자와의 감성적인 소통이 중요시되는 매체에서 그녀의 이런 태도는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는 비판을 받게 되었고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도 부정적인 반응이 확산되었습니다. 방송인의 공감 부족 문제는 단순한 실수로 치부되기 어려운 영역이기 때문에 그녀에 대한 호감도 역시 빠르게 하락하게 됩니다. 물론 일부 팬들은 매끄럽지 않은 순간 하나만으로 전체를 판단하기는 이르다는 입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러한 논란이 반복적이었다는 점입니다. 이전에도 몇 차례 방송 중 청취자 사연을 농담처럼 다루거나 민감한 이슈에 대해 가볍게 언급하는 장면이 포착되며 대중의 실망은 누적되어 갔습니다. 이후 장혜원 아나운서는 해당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고 2020년 SBS를 퇴사한 뒤 프리랜서로 전향하게 됩니다. 유튜브 콘텐츠 제작, 브랜드 협업, 개인 SNS를 통한 팬 소통 등을 통해 자신만의 영역을 넓혀가는 모습이지만 방송인으로서의 기본적인 공감 능력과 책임감에 대한 논란은 여전히 대중의 평가 기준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사례는 방송인의 감정 전달과 공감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동시에 호감형 이미지가 단순한 성격만으로 유지될 수 없음을 시사합니다. 이미지와 실제 행동 사이의 일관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1위 오상진 전 MBC 아나운서. 오상진 아나운서는 MBC 아나운서로서의 활동을 시작으로 방송가 전반에서 강한 존재감을 드러낸 인물입니다. 서울대학교 불어불문학과 출신이라는 학력, 또렷한 이목구비와 반듯한 말투는 그를 완벽한 엘리트 이미지로 각인시켰고 많은 시청자들에게 높은 신뢰를 주었습니다. 실제로 오상진은 메인 뉴스 진행뿐 아니라 시사토크, 시네마 프로그램, 다큐멘터리 내레이션 등 다양한 영역에서 전문성을 발휘하며 실력을 입증해왔습니다. 하지만 오상진 역시 이미지와 태도의 괴리로 인해 한때 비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를 둘러싼 가장 큰 비판 중 하나는 방송이나 인터뷰 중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는 듯한 태도였습니다.
예를 들어 토크 프로그램이나 공동 진행 방송에서 상대 출연자의 발언을 자주 끊거나 자신의 의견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장면들이 여러 차례 포착되었습니다. 또한 특정 주제에 대해 상대의 말을 경청하기보다는 자신이 주도권을 쥐고 설득하려는 인상이 강해 시청자들 사이에서 지적이지만 고압적이다라는 반응이 퍼졌습니다. 그의 엘리트 이미지가 오히려 이런 인식에 힘을 실어주는 요소가 되기도 했습니다. 겉으로는 매너 있는 진행을 하고 있음에도 내면적으로는 타인을 존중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다는 평가도 존재했습니다. 물론 이는 모든 시청자가 그렇게 받아들인 것은 아니었고 오상진 특유의 냉철함과 직설적인 커뮤니케이션 스타일을 선호하는 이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아나운서와 방송인의 역할은 정보를 전달하는 동시에 상대와 공감하고 균형 있게 대화를 이끌어야 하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배려 부족으로 보이는 태도는 결국 이미지에 손상을 입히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그는 이후 프리랜서로 전향하여 다양한 방송에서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특히 결혼 후 가족 중심의 방송에도 참여하며 이전보다 부드럽고 온화한 이미지를 보여주려는 시도도 보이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대중의 평가는 점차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있지만 그가 겪은 이미지 논란은 엘리트라는 외형적 장점이 반드시 인간적인 호감으로 연결되지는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앞으로 올라올 새로운 콘텐츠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